자, 얼마나 알고 있나요? 한번 봅시다. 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. 자, 선분. 우리 한번 선분 뜻 생각해 볼까? 두 점을 잇는 선이었죠. 반직선. 한 점에서 다른 점을 지나 계속 나가는 선. 직선은 두 점 양 끝으로 계속 이어나가는 선이었어요. 그래서 선분은 어떤 모양이었다? 두 점을 잇고 양쪽으로 튀어나가는 게 있다, 없다? 없다. 반직선은 한쪽에서 다른 점을 지나가기 때문에 한쪽에만 튀어나가는 곳이 있고 여기는 없다. 직선 같은 경우에는 두 점을 양쪽으로 다 이어나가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튀어나가는 부분이 있다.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했었어요. 한번 찾아봅시다. 한 점 있고 다른 부분은 여기는 튀어나갔죠. 여긴 튀어나간 게 없지. 그럼 이건 반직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반직선 지난번에 이제 수업할 때 주의할 점 뭐였죠? 이름을 붙일 때 시작점을 먼저 쓴다 그랬어요. 그 다음 지나치는 점을 나중에 쓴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 친구 이름은 반직선 니은 기역이라고 읽어줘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. 하기 전에 이거 좀 지우고 설명을 써야 되니까. 두 번째 봅시다. 두 번째, 이 친구도 여기 한 점에서 시작했어. 그러면 선분 또는 반직선이죠. 근데 여기 지나갔지. 여기 튀어나왔지. 그럼 이 친구도 이름은 반직선이 된다. 반직선이 되는데 주의할 점, 시작점을, 아이고, 형광펜을 시작점을 먼저 쓴다. 그 다음 지나쳐가는 점을 나중에 쓴다. 그래서 이 친구는 반직선 디귿 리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친구는 보니까 양 점 옆으로 다 튀어나가는 부분이 있죠. 그래서 이 친구 이름은 직선이라고 해야 돼요. 직선 같은 경우에는 어디가 시작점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름이 두 개가 된다고 그랬어요. 직선 미음 비읍, 직선 비읍 미음. 둘 다 가능합니다. 이 친구는 양쪽 점 너머로 튀어나가는 부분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름이 선분이에요. 선분도 마찬가지로 시작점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선분 시옷 이응도 되고 선분 이응 시옷도 됩니다. 자, 이 친구, 자, 점 양쪽 끝으로 튀어나가는 부분이 있죠. 직선이라고 이름을 해주고 마찬가지로 이름은 두 개가 가능하겠죠. 직선 지읒 치읒, 직선 치읒 지읒 이렇게 이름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름을 써봤죠. 다음 문제, 선분, 반직선, 직선의 서로 다른 점을 말해보세요. 선분은 두 점을 잇는 것이고 반직선은 한 점에서 시작하여 다른 점을 지나 계속 뻗어나가는 선이고, 직선은 두 점을 지나 계속 뻗어 양쪽, 에이 글씨야, 두 점을 계속 뻗어나가는 선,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자, 한번 봅시다. 다음 2번 각을 두 개 그리고 써보세요. 각이란 거는 두 개의 반직선 또는 선분도 된다 그랬죠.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직선도 가능해요. 근데 여러분이 헷갈릴까봐 우리 교과서에서는 반직선이라고 설명했지만 선분, 직선도 다 만들 수 있어요. 하지만 우리는 책에서 배운 대로 배운 거라도 잘해야 우리가 수학 잘할 수 있잖아. 그래서 반직선을 통해서 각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두 개의 반직선을 해야 되지. 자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둘 해서 도형 한 개를, 각을 한 개 만들었고, 다음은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갈게. 이렇게 하나, 이렇게. 이거는 여러분이 어떻게 긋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지? 자, 이거 한번 이름을 써볼까요? 각 DDD, 각 DDD. 여기서 중요한 거 뭐라 그랬지? 꼭지점이라 그랬지. 꼭지점은 어디 온다? 가운데 온다. 가운데 온다 그랬잖아. 그래서 이 친구는 이름을 써주는데, 각 누구부터 쓸까? 미음부터 쓸까? 미음부터 쓸까? 상관없다. 상관없어요. 그래서 니은, 니은, 기역, 미음 써도 돼. 또는 미음, 기역, 니은 써도 돼. 왜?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상관이 없어요. 다음 이 친구도 비읍 먼저 써주면 디귿, 비읍, 리을도 될 수 있고, 또는 리을, 비읍, 디귿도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름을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씩 써도 됩니다. 니은, 기역, 니은, 니은, 기역, 니은, 디귿, 비읍, 리을, 리을, 비읍, 디귿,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. 자, 직각을 찾아 직각 표시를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겠죠? 여기는 있어? 없네. 자, 이렇게 4개 가능하죠. 이렇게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뭐라고 했죠? 이름이 직각 사각형 아니라 그랬죠? 왜? 각자가 빠져야 되잖아. 그래서 이 친구 이름은 직사각형이다. 잊으면 안 됩니다. 이런 부분 실수하는 부분 생길 수 있어요. 여기는 직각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? 4번.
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해보세요. 자, 삼각형을 찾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. 삼각형은 세 개의 변으로 둘러싸인 도형이죠. 하나, 둘, 셋 가 되네요. 나는 하나, 둘, 셋, 넷 안 돼요. 다도 하나, 둘, 셋, 네 개니까 안 돼요. 하나, 둘, 셋 되죠. 하나, 둘, 셋 됩니다. 그래서 가, 라, 마가 모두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나하고 다는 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겠죠? 자, 직각삼각형을 찾아. 직각삼각형을 모두 찾아. 기호를 써보세요. 직각삼각형의 조건이 뭐였어요? 한 각이 직각이어야 한다 그랬죠? 그러면 이 삼각형들에서 가와 라와 마 중에서 직각이 있는지 찾아보는 거야. 가는 직각이 있네. 됩니다. 라는 없죠? 다 이렇게 꺾여 있잖아. 자, 얘는 이렇게 있죠. 그래서 가능한 건 가와 마가 직각삼각형이 될 수 있다. 자, 두 사각형을 보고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. 이 두 사각형을 보니까 한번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번 찾아볼까? 자, 공통점을 보니까 네 각이 모두 직각이다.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차이점을 보니까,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면 이 친구는 가로가 4칸, 세로가 3칸이에요. 이 친구는 가로가 3칸, 세로가 3칸. 방금 배운 내용이야. 이렇게 되면 이름이 둘, 가와 나 이름이 달라지지? 이름이. 자, 모두 직각일 경우에 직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<clears throat> 방금 전에 배운 내용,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면 뭐가 된다? 무슨 사각형이 된다? 정사각형이 된다 그랬지? 그래서 이 두 친구는 가와 나는 조금 다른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자, 두 사각형 가와 나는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이야. 그러므로 직사각형이야. 모두 직각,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이었죠. 자, 사각형 나는 네 각이 모두 직각이면서, 자, 여기 중요한 말 또 나오죠. 네 변의 길이도 모두 같아. 이게 더 또 중요한 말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러므로 사각형 나는 정사각형이기도 해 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럼 여기서 질문. 자, 여기서 질문, 선생님 질문인데, 나는 직사각형일까요?
자, 잠깐 생각해봐. 정답은 맞습니다. 직사각형의 특징이 뭐였어? 네 각이 모두 직각이잖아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직사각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른 질문, 가는 정사각형일까요? 이것도 한번 잠깐 생각해볼래? 정답은 뭘까? 정답은 아닙니다. 왜 아니냐? 정사각형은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돼. 첫 번째, 네 각이 모두 직각. 두 번째 조건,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한다. 머리 때문에 가려졌다, 밑에. 여기 색깔 다르게 쓸까? 같아요. <laughs> 이제 보인다, 그지? 자, 그렇기 때문에 가는 옆으로 이 네 칸이고 밑으로 세 칸이잖아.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정사각형이 될 수가 없어요. 여러분 이런 차이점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. 수학을 하면서 단순히 그냥 문제 풀고 답 쓰고 이게 아니라 이 둘의 차이점은 뭘까, 공통점은 뭘까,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없을까, 꾸준히 계속 호기심을 갖고 공부하는 게 중요해요. 자, 한옥의 문에는 빛이 들어오는 창문이 있습니다. 창문 하나에서 찾을 수 있는 직사각형의 수를 써보세요. 야, 이거 무지 많어. 보자. 우선 하나, 둘, 계속 써야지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13개. 이렇게 직사각형이죠, 우선? 우선 작은 거 13개. 다음 크게 보면 14개. 또 더 있나? 아, 다행히.